오늘은 목욕을 하는 날이래요.
초롱이는 지금 목욕 준비 중입니다.
제가 선택한 건 아니고요. 사기당했어요.
물을 따뜻하게 고 너무 좀 보기가 좀 그러니까 꼭
아직 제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목욕 준비를 먼저 하고 있어요. 지금이라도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데 문을 닫아서 나갈 수가 없어요. 살려주세요.
물과 친숙해지길 바래. 자, 너무 좀 옆에 있다 너가.
아, 나가고 싶다. 나 깨끗한데. 아, 왜 이래?
어이구.
아. 나 누구란 말이야.
물부터 좀 하고 제일 까만 부분을 확인하면 아유, 또 까만색 부분들이 많네.
나.
초롱아, 여기 들어가자 이제. 어떻게 생각해? 싫어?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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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왜 이래? 나, 아, 싫다니까! 아니, 구해주세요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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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살려주세요!
괜찮아. 들어가도 돼.
아, 조졌다.
자,
난 어쩌다가 여기 있는 걸까? 어, 왜 이래? 뭐하냐? 어?
어때, 초롱아? 따뜻하지?
빨리 나가고 싶다. 초롱이 살려.
어구, 깜짝이야. <laughs> 언니 핸드폰 나갈 뻔했어. 목욕 시간, 초롱이의 즐거운 목욕 시간입니다. 생각해보면 별로 즐거워 보이진 않지만 초롱이가 따뜻하지 그래도 초롱아. 샴푸 물에다가 제조한 거 그걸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거품이 복실복실 나고 있습니다. 자, 차차차. 어이, 차차차차. 어머, 이거 뭐야, 까만 거. 초롱아, 은근히 너도 꼬리에다가 까만 걸 많이 달고 다녔구나. 먼지를.
그럼 오빠는 세차를 하고 나는 새 강아지를 만드는 중. <laughs> 그지? 어때? 따뜻하지 않아? 그리고 여기 눈도 이렇게 눈곱이 이렇게 많이 끼고, 그지? 초롱아, 근데 내가 다리가 너무 저리네. 아, 여기 이걸 몰랐니? <laughs> 이걸 몰랐잖냐. 초롱아, 이제 본격적으로 샤워를 할 겁니다. 봐. 초롱이 몸 따스하죠?
아, 해방이다. 아, 비켜. 뭐야? 아, 비키라고. 아, 왜 남의 똥구멍을 이렇게 자세히 찍고 난리야? 기분 나빠? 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초롱이 화가 난다. 아, 화가 난다. 화가 났다. 초롱이 화가 났다.